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별거 아니지만 뚱이
뚱이 빼.
아니 뚱이와
안 돼. 진짜 어려운데.
루피,
아이, 루빼.
그 다음에 뭐 만들어 볼까?
포켓몬만 만들면 안 되겠니?
미니언 이렇게 3개 만들어 볼 건데,
아, 왜 포켓몬이 하필.
첫 번째로 뭐 만들 거냐?
미니언, 나 몰라.
미니언, 그래. 미니언 먼저 만들어 봅시다.
미니언 너로 정했다.
미니언즈는 제일 첫 번째로 우주가 필요한데 우주가 뭐였더라? 잠시만요. 네, 알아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먼저 하늘. 아, 하늘 이거 아니야. 수증기, 구름과 하늘. 여기 하늘 하나. 이제 여기다 이제 돌이 필요한데, 이렇게 밤을 만들어주고, 밤과 이제 별을 만들어야 되는데, 밤과
하늘.
하늘? 뭔 하늘이야.
아니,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봅시다.
아니다.
별 일단 나왔고요. 이 별을 얘 또 우주를 하늘을 만들어야 되니까, 예, 구름. 으아니 이게 왜 나옵니까?
왜?
별 꺼내고요.
아까 보셨잖아요.
별 꺼내시고, 야, 하늘 또 만들어.
별 하나 더 만들으셔야 해요.
야, 하늘과 이게 우주.
뚱이가 있어요.
일단 이 우주와 그다음에 이제 바나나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먼저 야생동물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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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나나나나.
야생동물. 자, 일단 비를 만들어줬고, 이 식물과 물, 여기서 숲에서 생명을 더 줘야 되는데, 하다타다타 타다타타타. 야생동물이 됐고, 이 야생동물에서 원숭이를 꺼내야 되는데, 그건 사람이 필요해. 사람이. 수중, 잠깐, 내가 이거 왜 만들었지?
몰라.
타타타 타타타타타. 생명 만들지 말고 이렇게 해가 걔 버리고 원숭이와 나무가 필요한데, 또 나무가 필요하네. 이 우주가 이따가 이 미니언즈 만들면 이 우주가 필요해.
난 먹는 물인 줄.
이따가 일단은 나무를 만들어야 되니까 하타타타. 식물과 나무.
여기서 이 원숭이가 바나나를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네, 알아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하늘 불이 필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늘과 불, 태양과 이렇게 과일, 원숭이야, 바나나. 이 우주에서 외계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주에다 뭐 섞으면 되죠? 그냥 바로 생명만 섞으면서 돼요.
생명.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섞는 게 말고 핫 생명, 외계인과 바나나, 미니언즈.
외계인같이 생겨가지고.
일단 또 이제 그 다음에 뭐였죠? 뚱이. 요 뚱이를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얘도 별이 필요해요.
둥둥둥둥둥둥 둥둥둥. 별이 가장 어려워요.
맞아요. 쉬울 수도 있는데 우리는 별이 제일 어려워요.
하필 별이라니.
하늘에다가 시간 아니야. 아, 이따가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돌.
네, 알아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하늘 하나 복사, 하핫핫핫핫, 오이,
너 아까 잘못 만들어.
하, 이렇게 해주고 여기 마그마, 핫, 돌, 핫, 달, 핫, 밤. 여기에다가 이제 또, 아, 이거 말고, 아, 구름 말고 별.
아니.
이 별에서 이제 바다를 만들어야 되는데 핫핫핫핫. 여기다가 불가사리. 내가 뭐 해야 되죠?
생명.
맞습니다. 생명. 핫핫핫. 네, 여기 바다에다가 핫핫핫핫 핫 뚱이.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운 루피 해볼 건데 루피가 제일 쉬울 수도 있어요.
루피가 가장 어려웠어?
자, 첫 번째로 일단 칼날이 필요한데 이것만큼은 제가 압니다. 그렇고 일단 칼날. 이제 이거 갖다가 아, 제일 어려운데 이게. 자, 식물, 나무, 수액, 바람, 고무 만들어주고 <clears throat> 사람 만들어야 돼. 사람. 사람 왜 만드는지 이따가 보면 알 거예요. 일단 사람. 피가 왜 나?
잔인한데?
당연히 잔인하지. 아닌가?
이거 너무 잔인한 채널 아닙니까?
아, 뭔 소리야. 이거 원래 다 잔인해야 돼. 자, 어쨌든 간에 아까 들었던 건 모르는 걸로 치고, 자, 돌과 이제 칼날은 두 개 주민물이 끝났고요. 이제 사람, 또 사람 만들어야 돼. 아까 잘못 섞었어. 타다타다. 뭐야? 아씨. 해주고, 하다타다, 하다타타타타타. 사람과 이제 목재. 아, 일단 철을 만들어야 되네. 도구 만들어야 되니까. 도구 만들고, 에너지 말고, 네, 식물, 물, 목재, 목재를 이제 사다리 말고 다시 목재 만들래. 아, 너 때문에 다시 목재 만들어야 되잖아.
나?
아니, 니 말고. 자, 어쨌든 간에 도구 또 만들어야 되잖아. 잠깐, 이거 왜 만들고 있지, 내가?
귀찮은데?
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여기다 이제 철, 핫, 목재와 바다. 뗏목에다가 이제 철이 필요해, 또 철.
칼 만드는 게 가장 쉬웠어요.
아니, 배가 됐고, 여기다 또 사람을 더해야 돼. 사람은 엄청 많이 필요해, 오늘. 피를 또 왜 만들어? 아, 왜 이렇게 나 오늘 정신이 없니?
정신이 없으니까.
항해사 만들고, 여기다가 나무가 필요한데, 아, 식물도 많이 만드네. 루피가 갑자기 왜 나오냐?
몰라.
여기다가 일단 땅 만들고, 구름 아, 구름 왜 만들어? 사람 만들으라니까. 아, 너 만들으라니까. 아씨. 넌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내가 어떻게 하겠니?
양해 좀 바라고요. 자, 이제 다시, 아, 나무. 엄청난 고동. 에너지 만들지 말고. 구름과 이렇게 해가지고.
저 칼날 만들어요.
맞다! 칼 어디 없어졌지? 아, 철 왜 만들어?
어.
칼날과 나무, 검, 검과 항해사, 해적. 배는 또 어디 갔는지 모르네.
<laughs>
야, 배 그냥 꺼냅시다.
보셨으니까.
예, 해적선 아씨. 아, 짜증나네. 여기 다시 꺼낼게요. 해적,
해적이가 고무 합치면 되는 거 아니야?
배. 아, 배 아까 썼지. 그럼 항해사만 있으면, 아, 항해사도 필요 없고, 이제. 아, 맞네. 일단, 핫. 됐습니다. 오늘 영상이 저 때문에 약간 좀 길었는데, 그래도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럼 이만, 뿅.
복잡하셨죠?